하나님께 대해서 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열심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일주일에 2번 금식할 수 있었습니다. 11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애쓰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지식을 좇은 것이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않았다. 이게요, 지금 우리 시대도 똑같은 겁니다. 자, 열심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열심 대단하죠. 새벽 기도에, 산기도에, 철야기도에, 금요 철야에 막 얼마나 열심합니까? 여자가 남자 목소리가 돼가지고 은혜 많이 받았다 그러고 막 우리 모태신앙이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우리 영어 잘하시는 분들 계시죠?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영어에 있어요? 미국에서는 모태신앙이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영어식으로 표현도 안 돼요. 우리나라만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독특하게 만들어 놓은 특허품들이 많아요. 실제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새벽 기도 안 하면 이단이다. 새벽 기도하는 나라 보셨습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주 독특한 민족이에요. 왠지 아십니까? 우린 옛날부터 종교적인 의식이 너무 강했어요. 원래 새벽 기도는 감리교를 세웠던 요한 웨슬레가 만든 거예요. 이 요한 웨슬레는 목사 된 지 13년 만에 구원을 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미국의 인디언들 전도하러 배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배가 침몰하게 생겼어요. 그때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찬송 소리가 들린 거예요. 너무 놀랬죠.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래서 찬송 소리를 따라가 보니까 한 가족이 손을 붙잡고 찬송을 부르고 있었어요. 당신들 안 무섭습니까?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갑니다. 그 중에 어린아이가 있었는데 너는 안 무섭냐? 저도 죽으면 천국 가요. 웨슬레가 충격을 받습니다. 인디언 전도를 실패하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서 그들이 이제 청교도라고 하죠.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말씀을 배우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목사 된 지 13년 만입니다. 목사 집안입니다. 자기 동생도 목사입니다. 찰스 웨슬레라고 찬송가 가사가 우리 찬송가에도 몇 곡 수록돼 있어요. 그런데 자기는 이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너무 평화롭거든요. 그러다가 영국에 돌아와서 구원을 받고 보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전부 뭐예요? 자기 열심이에요. 자기 방식이에요. 예.
성경에 보면 저희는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간다. 저희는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하나님이 보냈다고 말하고 있다. 내가 말을 주지 않았는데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한다, 그 얘기예요. 전부 자기 열심이라는 거예요. 예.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학 갈 데가 없어가지고 가는 데가 신학교라고 알려져 있죠. 제가 최근에도 그런 분 봤거든요. 예, 자기 집 아들이 이제 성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 간다고. 참 가슴 아픈 얘기죠. 신학교 가서 목사가 나옵니까? 뭔가 이 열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할 사람은 하나님이 뽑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할 사람은 하나님이 뽑는 겁니다. 사람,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요, 막 조그만 사무실 하나 만들어 놓고 신학교 많습니다. 막 우후죽순이에요. 예. 외국에 가서 뭐 신학교 졸업하고 나왔다. 알고 보니까는요, 조그만한 사무실 하나 차려놓고 신학교예요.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열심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몰라요. 열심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예요. 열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